오늘은 저희가 이제 기존에 용바마을 사람들이라고 모임에서 그 하던 활동들을 야외에서 이제 다 같이 한번 펼쳐보는 장이었어요. 서로 마음을 놓고 서로 함께 살 수 있는, 또 힘들고 외로울 때 같이 기대고 또 함께 할 수 있는 곳이 마을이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거기 안에서 정말 아이도 있고 또 어른도 있고 또 어르신들도 계시고 그냥 서로 이렇게 어울려 사는 모습들을 계속적으로 보여주는 거, 그냥 삶 그 자체일 뿐이지 더 과하거나 덜하는 건 없을 거라고 생각해요.
음식도 맛있고 재밌었어요. 처음 만드는데 선생님이 잘 가르쳐 주셔서 좋았어요.
우당탕탕 예술놀이단은 그림책 문화공간 놀이 속에 있는 컨텐츠를 만드는 팀이에요. 신청한 사람들이 같이 와서 십육 주 동안 같이 아이들과 음악극을 만들었고요. 그리고 이제 음악회 같이 진행하고, 그리고 이제 악기 만들기 결합을 해서 오늘 행사를 진행한 겁니다. 가능한 문턱이 없었으면 좋겠다는 생각을 해요. 모두 다 주도성을 가졌으면 좋겠다는 생각을 하거든요.
꽤 끝났으니까. 재밌어요.
오늘 행사 이름은 서현문화의 집과 함께하는 도깨비장터 축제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아이들이 올 수 있는 것으로 저희가 많이 포커스를 만들었고요.
몇 개?
개요?
어?
아니, 많이.
많은 곳에서 이런 생활문화와 관련된 그 문화가 확산되는 그러한 계기가 됐으면 좋겠습니다.
같은 동네 사시는 분들이 이제 많이 오셔가지고 공연도 보고 맛있는 음식도 드시고 많은 체험 활동도 하시는 게 재밌어가지고 좋았어요.
오늘은 이제 하이라이트 생활문화 플랫폼의 마지막을 장식하는 홈커밍 데이 축제를 진행했어요.
Sitting in my room, thinking about all the crazy things we love to do. Just me and you.
내 이웃에 이런 사람들도 있구나라고 동네에 살고 계신 선주민분들이 느낄 수 있어서 문화 교류 차원에서 좋았던 것 같아요.
Can't help but smile and laugh a bit, 'cause I know you're my perfect fit.
오늘 민정이랑 같이 어, 색칠하기가 좋고요. 아까 아, 춤추던 게 재밌었어요. 내년에도 와가지고 다시 하고 싶어요. 사랑해요.
우리 마을에 살고 있는 그 외국인들의 문화를 어, 우리가 역으로 또 배워보는 것 또는 함께 나눠보고 공유하는 건 어떨까라고 생각을 하였는데,
어, 뭐라고 해야 되나? 되게 릴렉스 됐어요. 많이. 기분도 좋아지고, 아, 이렇게 모여서 하는 게 아, 다른, 다른 세상이 온 것 같고.
즐거웠습니다. 이런 행사가 계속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새로운 띠를 많이 알 수 있어서 재밌었고.
또 음, 저의 형부의 나라 문화를 우리 동네 친구들에게 소개해 주는 게 되게 뿌듯했던 것 같아요.
지역에서 이러한 예술 활동들이 이 동네에서 작은 불빛이 될 수 있는 그런 반딧불 역할을 할 수 있지 않을까라고 생각해서 반딧불 축제라는 이름을 지었고, 그런 의미로 오늘 빛축제를 기획하게 된 겁니다.
나중에 또 하면 재밌어서 또 오고 싶어요.
할 수 있는 그런 것들이 아니라서 되게 색달랐던 것 같고 즐겁고 그냥 즐길 수 있었던 것 같아요.
그 오늘 저희 그 파주 마을 이야기 축제는 어, 그동안 이제 수집된 이야기 자원들을 책으로 만들어서 그 책들을 이제 우리 마을 주민들과 서로 나누는 그런 행사 프로그램을 했고요. 전체적으로 이제 어, 마을의 이야기를 같이 공감하고 소통하고 어울리는 그런 한마당 축제로 어, 준비를 하게 됐습니다. 어, 우리 마을은 그 그야말로
참 좋았어요. 우리가 모르는 것도 알았고 또 파주 소식 다 들어서 참 좋았어요.
공부 위주로 많이 가고 있잖아요. 그래서 어떻게 하면 아이들에게 이렇게 행복한 그런 성장의 기회를 줄 수 있을까, 그런 거를 마련하기 위해서 어머니들이랑 같이 이제 고민하기 시작했고요. 이제 수요일마다 여기 이제 골목길 놀이터를 운영하고 이제 오늘 마무리 잔치를 하게 됐습니다.
골목길 문화가 형성이 되는구나 하는 그런 생각도 들고 여러 가지로 참 의미 있는 그런 행사다 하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예.
옷을 버려도 깔깔대며 서로 웃었지.
지역 주민들과 함께 같이 이제 나누고 그 과정을 자기 자신 본인에게 주는 선물, 또 자기 사랑하는 가족들에게 주는 선물, 그런 선물의 개념으로 생각을 해서 같이 나누고자 올 한 해 꾸준하게 이제 프로그램 진행했고요.
재밌었어요. 본드를 붙여가지고 못을 해가지고 망치로 해서 꽃 받아가지고 심었어요.
잠깐만, 선생님이 이제 못질하는 거 가르쳐.
좋았어요.
제가 생각하고 있는 커피는 나눔이거든요. 이 시간이 체험을 제공하는 시간이 아니고 제가 그분들의 생각을 이렇게 느끼고 가는 시간 같습니다.
저희 이번 행사의 행사명은 수다장이로 어, 수려함을 많이 베푸는 마을이라는 뜻으로 행사를 진행했습니다. 저희가 처음에 음, 찻잔을 만들고 그 다음에 시흥에 어, 연잎을 가지고 연차를 만드는 걸 시작을 해서 어, 사 개월에 한 번씩 그 달에는 이제 다다살롱을 진행했고요. 주민들이 원하는 음, 립밤 만들기를 지난 시간에 마지막으로 하고 오늘 이제 이 행사를 같이 의논해서 준비했어요.
새로운 마인드를 많이 갖게 됐어요. 낯선 분들이 모여서 같이 동네에서 이웃처럼 뭔가를 만들고 꾸며나가고 하는 것도 되게 좋았고요.
축제로 작년에 첫 기획을 했고요. 올해 두 번째 축제는 여기 예술가들과 그다음에 주민들과 그다음에 지역 주변에 있는 학교들이 같이 참여해서 산중마을 징검돌 축제와 양평 어울림 한마당이라는 이름으로 학생들까지 같이 포함하는 축제로 만들어졌습니다.
아주 즐거웠습니다.
아, 네. 여기 이제 주민들하고 그리고 이제 또 여기 몇 작가들 오셔서 이렇게 사람들하고 같이 어울릴 수 있는 거, 또한 이렇게 어, 또 자기 거를 소개할 수 있는 거, 좋은 먹거리들을 또 이렇게 같이 맛볼 수 있는 거, 그런 면에서 굉장히 좋은 프로그램들이죠.
생활문화 플랫폼이라는 사업이 있었고 그 생활문화 플랫폼 자체가 마을에 있는 공동체를 회복시킬 수 있는 굉장히 좋은 계기가 될 것 같더라고요. 핸드드립 그리고 자수 모임에 대한 그런 이제 결과들을 같이 공유하는 그런 자리가 되고 있습니다.
주민들이 오셔가지고 가족적인 분위기로 활동도 많이 하시고 너무 좋은 것 같아요.
저희 어머니도 이런 걸 하셨으면 보니까 되게 돈독해지시는 것 같더라고요, 서로. 그런데 대화가 많이 오고 가니까 그게 되게 좋을, 좋은 것 같은.
이웃이 즐거울 수 있는 이웃을 생각하는 시간, 아이를 다시 보게 되는 계기, 그런 것들이 생활문화 플랫폼이 아닌가라고 생각합니다.
아이도 즐겁고 저도 즐겁고 너무 즐거웠습니다. 채연이 오늘 뭐가 제일 재밌었어?
케이크 만들기.
케이크 만들기 재밌었어?
응.
너무 재밌었어요.
너무 재밌었어요.
네. <laughs>
그래서 너무나 쉽게 잊고 쉽게 지나가는 것을 우리는 오늘은 좀 되살려서 이런 것이 생활 속에서 일상화되면 얼마나 좋을까. 전시가 이제 주 오늘 주제고요. 이야기.
빨래판 작품이 눈에 제일 먼저 띄는데 우리 어린 시절이 새삼 떠오르네요. 뜻밖의 처음 이런 리폼 전시장도 와보고 맛있는 음식도 예, 잘 먹고 가게 됐습니다.
수다, 수다, 네트워크 파티를 시작하겠습니다.
경보라고 해요. 경보는 절대 뛰면 안 되죠. 그래서 뛰려고 하는 마음을 참아내는 게 가장 중요하다는데요. 생활문화 플랫폼 사업도 누군가가 이렇게 빨리 뛰라고 재촉하지 않고 내가 천천히 갈 수 있는 나의 힘을 기르고 비축하면서 천천히 가는 것. 그게 바로 핵심이 아닐까라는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그런 경보를 응원해 주는 것이 우리들이 할 일이 아닐까 그런 생각을 해봅니다.
문화라는 게 예술이라는 게 예술가들만 한 게 아니라 어느 누구도 다 문화와 예술을 즐길 수 있구나 하는 거를 정말로 그 몸으로 느낀 체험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